이번 학습 내용은 3단 셀렉터 스위치를 통해 모터의 동작을 제어합니다. 셀렉터 스위치를 돌리는 방향에 따라서 두 개의 모터의 동작 제어를 이해합니다. 화면 우측에 있는 간단한 시퀀스 도면을 확인합니다. 또한 도면 위에 각 기구 설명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화면 우측에 있는 전기 시퀀스 구성을 살펴봅니다. 주회로에서는 과전류 계전기 EOCR 아래 두 개의 전자접촉기의 주접점이 있습니다. 전자접촉기 MC1은 모터 IM1의 정방향 운전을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전자접촉기 MC2는 모터 IM2의 역방향 운전을 합니다. 이제 보조회로에 대해서 이해합니다. 배선용 차단기 MC12를 올려서 전원이 공급이 되면 과전류 계전기 EOCR과 시퀀스 뒤에 있는 GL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우선 사용자가 셀렉터 스위치 SS를 왼쪽 방향으로 선택을 하고 푸시버튼 PB1을 누르게 되면 GL 램프는 소등하고 RL 램프가 점등이 되며 또한 전자접촉기 MC1 이 여자가 됩니다. 이때 MC1의 주접점이 붙어서 모터 IM1의 정방향 운전이 시작이 됩니다. 다시 사용자가 푸시버튼 PB0를 누르거나 또는 셀렉터 스위치 SS를 오프하게 되면 모터 IM1은 중지가 되고 RL 램프 소등, GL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사용자가 셀렉터 스위치를 오른쪽 방향으로 선택을 하고 푸시버튼 PB1을 누르게 되면 GL 램프 소등이 되고 RL 램프가 점등이 되며 또한 전자접촉기 MC2가 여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 MC2의 주접점이 붙어서 모터 IM2를 역방향으로 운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전류 트립 시에는 시퀀스 아래 EOCR B 접점을 통해 모든 동작을 차단하게 됩니다. 상세한 전기 시퀀스의 결선은 영상 카드 또는 설명란을 통해 각 기구별 결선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각 기구별 연결을 확인하고 동작 검사를 합니다.
배선용 차단기 입력 ON. SS 입력 ON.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SS 입력 off. SS 입력 ON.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0 버튼을 누르다. PB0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과전류계 전기 트립 발생. 과전류계 전기 트립 해제. SS 입력 off. SS 입력 ON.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SS 입력 off. SS 입력 ON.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0 버튼을 누르다. PB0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과전류계 전기 트립 발생. 과전류계 전기 트립 해제. SS 입력 off. 배선용 차단기 입력 off.
배선용 차단기 입력 on. SS 입력 on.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SS 입력 off. SS 입력 on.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0 버튼을 누르다. PB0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과전류계 전기 트립 발생. 과전류계 전기 트립 해제. SS 입력 off. 배선용 차단기 입력 off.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확인하세요. 더욱더 많은 학습 영상을 만들어 갑니다. 기타 질문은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